Scary how somebody walks into your world and makes it all worthwhile. Like you can't even imagine a day without this smile and a night without the touch. Now it all makes sense. Life's always better in love. I knew the moment it started. You.
안녕. 여러분, 오늘은 유지가 잘 되는 베이스 기초 루틴 알려드리고 이렇게 너무 예쁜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복숭아인데 너무 오렌지 warm 이쪽으로 가지 않는 그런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여름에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행 가서 해도 사진도 진짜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약간 제주도 이런 느낌에 잘 어울리지 않나 싶은 메이크업이거든요. 봄웜분들, 핑 잘 본 분들도 따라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예쁜 색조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하기 너무 좋은 느낌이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게요. Go go! 스킨케어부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렌즈를 끼고 한번 화장을 해볼까 싶어서 렌즈를 끼고 있는데 이 렌즈 예쁘죠? 우선 오늘 니들리 A2 라인 사용해줄 건데 스킨 먼저 발라줄게요. 스킨이 진짜 좋아. 지금 제가 이렇게 손에 덜어가지고 바르고 있거든요. 원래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냥 아저씨처럼 바르는데 이렇게 얘가 크림이 들어간 스킨 제형이에요. 우윳빛에 끈적임 없는 제형인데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물 토너만으로 잡히지 않는 속건조를 크림의 보습력이랑 토너의 산뜻함 이거를 같이 담아서
피부에 꽉 찬 보습을 느낄 수 있는 압축 보습 스킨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이거를 화장실에 두고 세수하자마자 수분 날아가기 전에 바로 발라주거든요.
제가 한 날씨 쌀쌀한 봄쯤부터 얘를 계속 썼는데
더운 지금까지도 너무 잘 쓰고 있을 만큼 어느 계절에 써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되게 속건조가 많아가지고 기름도 있는데 피부가 푸석하고 화장이 잘 안 먹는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았는데 이 크림 스킨 바르면 이런 거칠어진 피부를 촘촘히 채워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피부결이 진짜 이것만 발라도 그냥 이렇게 매끈해지고 화장이 잘 먹는 그런 피부로 되더라고요. 여기 장벽 강화에 좋은 성분들을
모공보다 200배 이상이나 작은 입자로 만들어서 흡수력, 보습력을 완전 극대화시킨.
그런 스킨이거든요. 진짜 써보면 아실 거예요. 쫀쫀해져 피부가. 이거 하나만 발라도. 여기 여러 가지 보습에 좋은 성분들 잘 넣어가지고 오랫동안 유지되는 보습막이 특징인 스킨이라서 보습 제품 엄청 여러 개 바르지 않고 그냥 스킨 하나만 잘 발라줘도 진짜 속건조를 잘 잡아줘요. 이렇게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도 끈적이거나 시간이 지났을 때 유분기가 심하게 올라온다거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저 같은 수부지 피부분들이 진짜 잘 쓰실 것 같고 여름철에 스킨케어 여러 개 하기 귀찮은 분들께 진짜 추천드려요.
저 진짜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얘 하나만 발라도 느낌이 너무 좋아. 이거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크림 스킨?
크림 스킨도 너무 무겁고 기름진 건 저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기름지거나 그런 거 없이 이렇게 두드리면 피부가 쏙쏙 먹어버려요. 그리고 또 같은 라인의 로션 이것도 같이 발라줄 건데 얘는 이렇게 짜는 거거든요. 펌핑 형식이 진짜 편하게 쓰기 좋아. 이 라인이 전체적으로 수분 보습 그거는 꽉 잡아주지만 유분기는 또 적어서 진짜 쓰기 좋은 라인이거든요. 얘가 로션인데도 이렇게 되게 가벼운 흡수가 빨리 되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수분 보습 챙기기 딱 좋은 제형인데
우리 막 에어컨 밑에서도 건조하고 햇빛도 세고 막 쩍쩍 갈라지는 그런 속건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게 수분이 쉽게 빠져나갈 일이 없게 피부에 가둬주는 그런 느낌이고 심하게 유분기 막 나오지 않게 잠궈주는 수분 잠금 로션이라고 하거든요. 여름에 스킨케어 할 때 흡수력이 낮으면 계속 피부를 마찰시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열감 올라가고 얼굴이 막 뜨거우니까 화장도 잘 안 먹고, 근데 이 라인은 진짜 흡수가 잘 되고 빨라가지고 얼굴 열감 올라오고 그럴 일 없게 빠르게 스킨케어 단계를 마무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퀵 메이크업 할 때도 썼던 거고,
평소에 그냥 화장하기 전에 쓰기 진짜 좋은 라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분기가 막 심하게 올라오거나 기름지고 막 그런 게 없는 쫀쫀한 마무리감이라서
그 로션 특유의 유분기 때문에 트러블 폭탄 맞을까?
이런 걱정은 진짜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제가 실제로 쓰면서 한 번도 얘 때문에 뭐 얼굴이 따갑다, 뭐가 난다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소개해드릴 수 있는 거고 한 번만 잘 발라놓으면 아침부터 밤까지 속당기 건조하고 막 들뜨고 이런 느낌이 잘 안 들었던 만큼 뭔가 가벼운데 보습감도 되게 오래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느꼈어요. 유분기도 유수분 밸런스가 싹 잘 맞춰져 있으니까 번들거리게 올라오지 않아가지고 메이크업 지속력도 좋은 것 같고 샵에 가면 메이크업 전에 크림이나 막 무거운 스킨케어 이런 거 잘 안 바르고 거의 다 로션 발라주시거든요. 진짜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샵 쌤들이 발라주는 그런 느낌의 로션이에요. 딱 화장하기 전에 바르기 좋은 그런 느낌. 베이스 하기 전에 얘네 싹 발라주면 화장하기 좋게 세팅이 되는 그런 느낌. 쫀쫀해져 뭔가.
유수분이 적당히 밸런스 있게 딱 차있는 그런 느낌을 느낀다고 해야 되나?
스킨케어 무겁게 했을 때랑 이 라인 사용했을 때 메이크업이 무너진 변화를 한번 찍어봤거든요. 이 라인 사용했을 때는 속건조 그런 게 꽉 잡아져서 유분기가 잘 올라오지 않고 안 무너지고 오래 피부에 붙어있더라고요. 보통 수부지 피부분들이나 속건조 심하신 분들은 피부에 좀 보습을 잘 잡아준다는 목적으로 보습감이 좀 묵직하게 강한 그런 제품들 얹을 때가 좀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나중에 유분기가 진짜 확 올라와가지고 메이크업이 기름 때문에 이렇게 줄줄 녹으려고 한 적도 있단 말이에요. 특히 여름에.
막 땀까지 나고 이러니까. 근데 요거를 사용하면 겉보속촉 그런 피부로 유지가 잘 되는 것 같았어요. 보습감은 잘 채워주면서 시간 지나도 유분기 이런 게 막 많이 없어가지고 여름에 속건조 있으면서 또 유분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
근데 얘는 제가 느낀 걸 이렇게 적어놨어요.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이 스킨이 진짜 요물이야. 이 스킨이 뒤에 바르는 기초도 싹 잡아주는 느낌? 얘랑 로션을 같이 바르면 더 찹찹 탁 붙으면서 속속 잘 먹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같이 발랐을 때 더 시너지가 난다고 느꼈어요.
브랜드에서 시킨 게 아니고 그냥 진짜 제 느낌. 근데 이게 원래 자기가 쓰던 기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원래 쓰던 기초들이랑 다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요물이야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또 제가 같이 쓰고 싶어서 이거 이벤트 가져왔거든요. 더보기란에 이벤트 내용 자세하게 적어놓을 테니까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꼭 선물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해드린 니들리 A2 라인 공식몰에서 최대 24% 할인해 딱 여행 갈 때 쓰기 좋은 미니어처 3종까지 드린다고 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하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라가 아니고 진짜 이 피부 상태를 한번 봐요. 너무 괜찮잖아. 이거 슉, 이 윤기 나는 거 봐봐. 이렇게 흡수 싹 시켜주고 이 어바웃톤 컨실러로 다크서클 좀 가려줄게요. 근데 이것도 너무 두껍게 가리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초록색 부분도 붉은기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보통 이런 느낌으로 컨실러를 먼저 하고 베이스를 합니다. 아 근데 이게 렌즈를 끼면 나만 그런가? 왜 이렇게 눈이 평소보다 약간 뭔가 묘하게 뿌얘져요. 점점 건조해지면서 얘가 앞이 좀 뿌얘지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중간에 눈이 불편하면 렌즈를 그냥 빼야겠어. 이 프라다 쿠션 사용해줄 건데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그 호수 말고 안에 리필을 제가 새로 샀어요. 제일 밝은 컬러로. 그때 그 컬러가 제일 밝은 컬러는 아니었어서 승에 좀 안 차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백화점 가서 제일 밝은 컬러로 다시 샀습니다. 이게 LC 5번 컬러입니다. 색깔 예쁘죠? 되게 밝아. 뭔가 손에 딱 그냥 바르면 그렇게 밝다는 느낌이 안 드는 컬러거든요. 근데 이게 퍼트리면 약간 밝아지더라고. 지속력도 괜찮고 피부도 되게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를 발라줄게요. 파데하고 막 다 하기가 귀찮아, 여름에는. 그냥 대충 막 휘뚜루마뚜루 해도 괜찮은 그런 템들에 자꾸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에르보리앙 비비크림도 샀는데 또 써봐야 되는데 제 눈이 얼마나 건조하냐면 지금 이렇게 하면서 쿠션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바람이 불잖아요. 손이랑 이 마찰되면서 그 바람에 지금 건조해가지고 눈을 못 뜨겠어. 진짜 이렇게 건조할 수가 있나? 에어컨 틀어놔서 더 그런 것 같거든요. 이 에르보리앙 비비 좀 궁금하니까 한번 살짝만 중간에 발라볼게요. 어머, 너무 많이 짰다. 얘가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비비치고 진짜 밝고 화사하거든요. 중앙에 살짝만. 너무 많이 짰는데? 아니 근데 이 프라다 쿠션 진짜 너무 얇게 발려. 진짜 화사하다. 너무 괜찮다. 너무 잘 먹는데? 그 지금 기초도 잘 돼 있고 쿠션도 좋고 비비도 완전 샵템이잖아요. 너무 좋다. 조합이 탁탁탁 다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느낌. 너무 좋은데요? 코에 커버할 게 많아. 아 이거 향도 좋아. 저는 화사한 베이스 좋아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오, 아니 화장이 너무 잘 먹어. 피부가 여기가 너무 매끈해. 진짜 너무 너무 잘 먹었어. 이거 에르보리앙 비비 좋은데요? 너무 괜찮다. 바르면 이런 느낌? 진짜 얇고 잘 발려요. 써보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궁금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눈썹은 저한테 눈썹 질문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거의 다 이 클리오 샤소심 3호 이걸로 그려요. 아 발음이 너무 <laughs> 어려워. 거의 이걸로 그립니다. 그리고 파우더는 요즘 이 메포 파우더 이것도 그때 백화점 가서 샀는데 백화점 컨텐츠 찍으려고 샀는데 좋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제 주변 뷰티 유튜버들 중에도 좋다는 사람들 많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눈이 너무 작아 보이니까 애교살부터 그려줄게요. 요즘 이 키스미 under eye dual pencil sparkle 볼륨 이 뒤쪽 컬러 애교살 그려요. 내 원래 거보다 좀 더 밑에 이런 느낌? 이게 지금은 이상해도 나중에 화장 다 하면 괜찮거든요. 방금까지 테디 미야오 회사? 거기서 나오는 혼성그룹 노래 들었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야.
계속 듣다 왔다. 계속 지금 맴도는 중. 이렇게 애교살을 도톰하게 그려야 눈이 커 보이더라고요. 눈썹 이렇게 다 그렸는데 클리오 브로우 3호랑 루리디아 애쉬 브라운 요거 살짝 디테일하게 그릴 때만 더 써줬고, 그리고 브로우 카라는 제가 원래 뮤드 버니를 요즘 잘 쓰는데 오늘은 약간 웜톤 메이크업 할 거라서 조금 다른 컬러의 브로우 카라를 써줬어요. 치페라는 브랜드의 노란기 많이 없는 예쁜 브라운 컬러더라고요. 2호 시나몬 라떼 이렇게 루리디아 클리오 치페 시나몬 머시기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눈썹이 원래 그리는 것보다 살짝 더 웜하게 그려줬죠. 이렇게 그려줬고 쉐딩 거의 노베브 이거 쓰거든요. 두 개 섞어서 어차피 끝나기 전에 저는 코 쉐딩을 한 번 더 하긴 하거든요. 원래 화장은 계속 보면서 어디 부족한 데 없나, 과해진 데 없나 계속 보면서 수정해주고 수정해주고 이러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코를 살짝 잡아주고 할게요. 코가 또 너무 없어도 화장을 해도 뭔가 덜한 것처럼 보여서 오히려 화장이 너무 진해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윤곽을 먼저 잡아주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야 색조가 덜 과해지는 느낌? 디테일한 화장을 위해서 렌즈를 좀 빼고 아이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렌즈가 끼고 화장 도전해볼라 했는데 약간 그 화장의 디테일이 떨어질 것 같아요. 약간 시야가 좀 흐려져가지고. 진짜 저만 이래요. 너무 건조가 심해서 그런가 라섹해서 이렇게 렌즈를 빼고 왔는데 진짜 렌즈 차이 쩔죠. 근데 시야가 훨씬 선명해졌어. 복숭아 메이크업 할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쁜 복숭아템들을 모아봤는데 진짜 완전 많죠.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뭘 쓰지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 어제 스토리 올렸는데 구독자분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제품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섀도우는 요거를 써줄게요. 후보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얘네도 같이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개를 쓸 수도 있어요. 제가 원래도 혼자 할 때는 엄청 팔레트를 여러 개를 쓰거든요. 일단 여기 이 컬러로 눈 베이스 깔아줄게요. 이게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인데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런 느낌? 오, 너무 예뻐. 이런 식으로 일단 손으로 먼저 꾹꾹 눌러서 발라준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으로 색감을 빡 얹어줍니다. 벌써 복숭아야 색깔이. 너무 예쁘다. 와, 이거 블러셔로 써도 예쁠 것 같은데? 컬러 너무 예쁘다 진짜. 완전 말랑말랑한 그런 재질인데 미끌거리진 않는 그런 느낌의 크림 블러셔 같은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위에 이 컬러로 이렇게 넓게 눈에 이 복숭아 색감을 확 얹어줘요. 와, 이것도 예쁘다. 약간 밑에 이거를 살짝 고정시켜주는 느낌? 이렇게 제형을 좀 쌓으면 더 지속력이 오래가요. 이렇게. 오, 너무 예쁜데? 눈 밑에까지 싹 다 깔아줄게요. 옆에 거 살짝 섞어가지고. 복숭아 그 잡채다 이거. 내가 봄웜이라면 이거 맨날 쓸 것 같은데? 너무 예쁜데 색깔? 오, 봄웜분들 이 팔레트 사도 될 것 같아. 약간 늦긴 했는데 이게 최근에 나온 것들 싹 비교해보고 오, 예쁘다, 제일 복숭아스럽다 이런 걸로 고른 거거든요. 밑에 컬러 다시 이런 식으로 쌓아주고 밑에 이 컬러로 약간 음영을 줍니다. 제가 얼마 전에 샵 컨텐츠 또 찍었거든요. 그래서 그 요즘 완전 유명하신 느조트 선생님한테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그날 유난히 뭔가 눈매가 평소랑 다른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이 마음에 드는 거야. 뭔가 그 음영이 차곡차곡 엄청 잘 쌓여있는 그 느낌? 약간 제 눈이 원래 순해 보이는 눈인데 되게 고양이 같은 느낌으로 됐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일부러 눈화장을 연하게 한다고 음영을 많이 안 넣었는데 또 오랜만에 넣으니까 고양이 같은 느낌이 너무 좋은 거지. 눈매가 되게 깊어 보이는 그 느낌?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래서 이렇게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음영을 싹 넣어줍니다. 같은 컬러로 언더 쪽에도 이렇게. 이거는 스튜디오 17 eye shading brush 333. 코 쉐딩 할 때 써도 괜찮겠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여기는 얼룩덜룩한 게 아니라 무슨 뾰루지 같은 게 났어. 이런 식으로 음영을 쌓아줍니다. 에스쁘아 팔레트에 뭐 이런 거 빨간 거 이런 거 섞어가지고 약간 더 붉은기를 살짝 넣어줄게요. 난 이런 붉은 색깔이 들어간 팔레트가 좋아. 좋아하는 이 데이지크 아이라이너 애쉬 브라운 컬러인데 이걸로 아이라인을 길게 빼줍니다.
Artlist.io.
아이라인을 길게 안 그리면 눈이 엄청 짧아 보여가지고 아이라인을 무조건 길게 빼야 돼. 근데 이거는 색깔이 연해가지고 길게 빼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손톱으로 샥 빼줍니다. 이렇게 이거랑 이거 연결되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붉은 컬러로 눈 앞머리 쪽에 이렇게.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애교살에 soft blending stick shadow 클리오 거 써보려고 가져왔는데 이런 완전 복숭아스러운 컬러거든요. 너무 예뻐. 이거를 발라줄게요. 이거 핑크도 샀는데 포린 피오니. 핑크는 이 밑에 이런 컬러. 지금 바를 건 이거. 근데 이게 조금 똥똥해. 이렇게 애교살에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오, 예쁜데? 뭔가 화사한 느낌으로 올라가. 오, 예쁜데요? 애교살도 싹 잘 살아나고. 오, 컬러가 예쁘다. 안 풀어줘도 될 것 같은데 뒤에 브러쉬로 살짝만 풀어줄게.
Artlist.io.
오, 마음에 드는데요? 막 너무 노랗지 않아가지고 약간 핑크빛으로 올라온 느낌도 있어서 쿨 톤 분들도 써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블러셔를 먼저 발라줄게요. 얼굴을 전체적으로 좀 물들이고 나서 속눈썹 작업을 하고 싶어졌어. 투크 블러셔 궁금하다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써볼 건데 피치랑 투투 가져갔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피치가 약간 더 매트한 재질이라 가지고 이거를 발라볼게요. 귀요미 핑거 퍼프로 이런 느낌. 예뻐. 복숭아야. 저 오늘 막 너무 노란 복숭아를 원하진 않았거든요. 약간의 핑크가 살짝 가미된 복숭아 느낌으로 하고 싶었는데 딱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Artlist.io.
근데 이거 좀 잘 버트려줘야 될 것 같다. 처음에 색깔 잘 보여드리려고 팍 찍었더니 그 부분만 살짝 뭉쳤어요. 컬러가 예뻐. 얘는 약간 매트한 질감이고 튜튜는 완전 촉촉인 것 같았어. 근데 생각보다 막 완전 웜하진 않은데 핑잘본 분들이 또 잘 쓰실 것 같은 그런 컬러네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근데 진짜 블러셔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속눈썹도 하기 전에 블러셔 바르니까 블러셔 하는 것만으로도 좀 뭔가 느낌이 다르다. 진짜 색깔 너무 예쁜데? 손에 한번 살짝 덜어주고 발라주세요. 여기 눈 밑에 다크서클 있는 데까지 발라주면 약간 다크서클 커버도 될 것 같은 그런 색감이야. 아, 근데 파우더하고 바르니까 살짝의 피그먼트가 고르게 펴발리지 않는 뭉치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엄청 열심히 두드려서 블렌딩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컬러 진짜 너무 예쁜데요? 핀터레스트 같은 데 뜨는 뽀용 걸 재질? 약간 모리걸 이런 느낌에서 어울릴 것 같고 턱에도 살짝만.
Artlist.io.
콧등, 콧잔등 살짝 발라서 약간 색감 물들이는 느낌으로 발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좀 그림자를 지게 하면은. 그리고 3CE 요거 완전 복숭아 느낌이잖아요. 요게 이름이 코랄 플러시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런 색깔이에요. 진짜 예쁘죠? 방금 이 3CE 거랑 같이 쓰니까 더 핑크 느낌. 3CE 얘가 피치. VDL 치키 구아바도 사서 여기다 써볼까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핑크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더 복숭아스러운 걸로 골라왔어요. 지금 요거 VDL 증정 브러쉬로 이렇게 먹이는 중. 이렇게 좀 더 눈 위쪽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훨씬 채도가 싹 생기는 느낌인데 진짜 복숭아 느낌이다. 제가 오늘 원하는 복숭아는 약간 그을린, 눌린 복숭아 말고 좀 라이트하면서 뽀용한 복숭아거든요. 너무 예쁘다.
Artlist.io.
아, 나 진짜 난 블러셔가 너무 좋아. 이게 지금 내가 바르면서도 막 신난다. 여기도 살짝. 이게 좀 채도가 확 생기는 느낌인데 실물이 훨씬 예쁘거든요, 여러분. 그냥 얼굴에 복숭아 물들인 그런 느낌이야. 제가 더 많은 복숭아템을 준비해놨는데 너무 많이 이것저것 섞어 발라도 여러분들이 따라하시기 힘드니까 이 정도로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제가 그 얼마 전에 샵쌤한테 메이크업 받았을 때 샵쌤이 진짜 블러셔를 한 5개, 6개를 써주시더라고요. 그 말씀하시는 게 진짜 다르대요. 여러 개 바르면 막 입체감이나 그 색깔의 다양한 그런 느낌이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Artlist.io.
그래서 내가 이렇게 블러셔를 많이 레이어링해서 썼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았다. 왜 그게 더 예쁘다고 느끼는지. 그리고 이것도 같이 준비해놓은 건데 진짜 예쁘거든요. 3CE 페이스 블러쉬 피버 드림. 얘가 조금 더 핑크다. 보기엔 비슷한데 이게 피버 드림. 이게 코랄 플래시, 이거 투크. 얘가 조금 더 핑크스럽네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방금 바른 게 코랄 플래시고 제가 추천 하나 더 드린 게 이 피버 드림. 이렇게 둘 다 완전 복숭아죠. 그리고 한 개 더 예쁜 게 레이지 토크. 얘도 예뻐요. 근데 얘는 흰기가 많아서 화면에 싹 티날 것 같은 느낌으로 바르기엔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발랐는데 이것도 그렇게 막 과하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진짜 블러셔 실제로 보면 완전 인간 복숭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나 이것도 예뻐서 준비해놨는데 네이밍 헤이그? 얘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도 이런 느낌인데 얘도 완전 핑크 복숭아 느낌인데 마지막에 다 하고 약간 블러셔 부족하다 싶으면 얘를 덧발라주도록 할게요.
Artlist.io.
최근에 글린트 피치 쿼즈 이것도 샀는데 얘도 예뻐요. 너무 많은 걸 바를 수 없어서 안타깝다. 블러셔는 섞으면 섞을수록 예쁜데 아까우니까 이 헤이그를 애교살에 발라볼게요. 와, 이거 진짜 애교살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와, 아니 너무 예쁜데?
Music licensing reimagined.
와, 여러분 이거 아까 그 클리오 그거랑 이거를 위에다 발라보세요. 그냥 복숭아야. 완전 내가 인간 복숭아다 이런 느낌으로 발렸어 지금. 아니 너무 예쁜데? 복숭아인데 좀 봄브깔까지 가는 그런 느낌인데 아, 실제가 훨씬 예쁜데 애교살 너무 예뻐요. 이거 애교살에 발라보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그리고 투쿨 포시 애교살에 너무 눈이 눌려 보이지 않게 밑트임 작업 살짝만 해주고 속눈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눈이 너무 허옇기만 해도 작아 보여가지고 이렇게 트임 작업을, 언더 트임 작업을 해줘야 돼요. 여기 눈 앞쪽도 살짝 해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속눈썹 붙이고 와볼게요.
여러분 제가 필리밀리 속눈썹 붙였거든요. 이거 새로 산 건데 올영 세일 때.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근데 얘가 한 세 가닥 정도가 라인 같은 거에 붙어있어가지고 걔네가 이렇게 떼는데 자꾸 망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진짜 버리는 게 훨씬 많아. <laughs> 잘 떼야 될 것 같아요. 뗄 때 완전 뿌리까지 들어가서 잡아야지 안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Artlist.io.
그리고 미샤 보정 카라로 좀 뭉쳐줬습니다. 얘네가 원래 워낙에 이렇게 펼쳐지는 풍성한 느낌인데 저는 그런 게 잘 안 어울리거든요. 저는 약간 쫑쫑 가닥 이런 느낌이 더 잘 어울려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좀 뭉쳐줬어요. 이렇게 안 뭉쳐주면 저는 이 쌍꺼풀 라인이 속눈썹을 가리면서 눈이 더 답답해 보이고 작아 보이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뒤쪽은 일부러 11mm로 붙여줬습니다. 이 증정용 11mm 붙이고 이 끝에 살짝 부족해가지고 깜빡 11mm 한 가닥을 따로 붙여줬어요. 요즘 이렇게 눈 길어 보이게 뒤쪽으로 길게 붙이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이렇게 긴 걸로 붙여줬고 마스카라는 요 제가 테스트 중인 마스카라로 언더 속눈썹 발굴해줄게요. 엄청 섬세하게 쫑쫑 뭉쳐줘야 돼. 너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 뒤쪽으로 하면 눈이 막혀 보이기 때문에 약간 중간에 한 세 가닥 정도만 두껍게 만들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해줄게요.
Artlist.io.
지네끼리 막 난리가 났어. 그리고 이 11mm가 이렇게 증정으로 왔는데 이게 오른쪽 눈용, 왼쪽 눈용 이렇게 따로 있는데 오른쪽 눈용은 여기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잡아당겨야 되는데 지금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이 자체를 뜯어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찢겨가지고 안에서 지금 속눈썹도 다 뜯기고 난리가 났어. 헤이그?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까 좀 더 바른다고 했잖아요. 얘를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 중앙에 이렇게 조금 더 티가 확 나게 속눈썹이 화려해지니까 블러셔도 같이 좀 해주고 그 전에 애교살, 그림자 릴바레 팔레트 이 컬러, 그 옆에 컬러랑 묻혀서 중앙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양쪽으로 퍼뜨려줄게요. 애교살 그림자를 챙겨서 그려줘야 중안부 면적이 줄어들어서 이게 은근 애교살을 선보다 좀 더 두껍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야 튀어나와 보인다 해야 되나? 그렇더라고요.
Artlist.io.
뒤쪽으로 연결시켜주고 손으로 살짝 풀어주고 에스쁘아의 붉은 컬러 묻혀가지고 뒤쪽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트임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약간 과하다 싶으면 이런 컬러 섞어서 이렇게 블렌딩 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눈앞머리 하이라이터는 이 오프라 데이드림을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너무 예쁘거든요. 약간 peach인데 핑크 같고 하여튼 좀 되게 특이해요. 진짜 예쁘거든요. 이게 실물이 진짜 뒤집어지게 예뻐. 제가 샀습니다.
Artlist.io.
화이티하기도 하면서 특이한 그런 느낌인데 눈앞머리에 하이라이터를 확실하게 이런 느낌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 뮤드 마스 궁금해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눈썹 뼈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것도 되게 화려한 느낌인데 이게 뭔가 peach보다는 약간 peach인데 핑크 느낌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이게 또 화면에 잘 안 잡히네. 실제로 보면 완전 레드빔? 이런 느낌인데 이게 근데 색깔이 더 같이 올라와가지고 딴 걸로 데이드림으로 살짝 더 덮어줄게요. 이게 눈썹 뼈에 바르기에는 좀 색감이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여기도 이렇게 살짝 더 퍼트려주고 그리고 얼굴에 기름을 죽여줘야 되는데 이 삐아에서 새로 파우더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핑크색 파우더로 이마 이 광을 확 잡아줄게요.
이렇게 코에 기름 같은 것도 많이는 안 올라왔거든요. 평소보다. 이 유분 도는 안 예쁜 부분 다 없애주고 립밤 발라놓은 거 좀 닦아내고 클리오 소프트베리 이걸로 오버립 좀 약간 뽀용한 컬러거든요.
Artlist.io.
입술이 진짜 뽀용하게 확장이 된다 해야 되나? 아, 입술이 오늘 각질 탈락이 조금 덜 됐네요. 여기 밑에도 이렇게 해주고 이거 밀착력이 진짜 좋아. 진짜 뽀용하다. 하고 아까 썼던 트임 라이너 이거 투쿨포시 이걸로 여기 입꼬리를 살짝 이렇게 올라가 보이게 그려줄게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샵 선생님이 여기 입술 위 선 쪽에도 이렇게 약간 해주시더라고요. 입술 까뒤집어져 보이게. 루미르 샤인밤 1호 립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완전 미친 여리 복숭아 컬러라 해야 되나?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얘를 발라줄게요. 베이스부터 촉촉 립으로. 아무튼 이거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이거 보이세요? 아, 오늘 입술 상태가 너무 안 좋네. 왜 이렇지?
Artlist.io.
내가 오늘 열심히 관리도 했는데 오늘따라. 와 색깔 미쳤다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예쁠 것 같은데? 살짝 깔아주고 하나만 발라도 예쁘거든요. 근데 또 힌스 듀이볼 피치 듀 이게 또 진짜 예쁘더라고. 얘도 완전 peach 같은 컬러인데 이런 느낌? 진짜 예쁘죠? 광봐. 얘가 방금 밑에 바른 거고 얘가 힌스 피치 머시기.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쑤시개 뒤로 퍼내가지고 이렇게 위에 이렇게 올려서 떠놓고 손으로 퍼뜨려 볼게요. 아니 이렇게만 봐도 색깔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 이렇게
Artlist.io.
손으로 정리를 해줘요. 얘네가 흰기가 많아서 살짝 끼거든요. 입술 주름에. 정리를 잘 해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너무 예쁜 핑크 복숭아 느낌이야. 아 근데 제 입에서 너무 안 웜해 보이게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 입술이 약간 라벤더기가 있는 입술이라서 그래서 약간 웜한 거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 필살기 모모 피치 퍼즈.
Music licensing reimagined.
얘는 진짜 오렌지빛 그런 컬러인데 이거 모모 피치 퍼즈 이렇게 안쪽 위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영상 올라가는 날 아마 제 생일입니다. 헤헤. 이렇게 복숭아 같은 입술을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립 완성이고 하이라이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이 오프라 데이드림 요게 좀 비싸면 글린트 엔젤 피치 그것도 진짜 예쁘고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 얘가 실물은 훨씬 더 조금 peach 느낌이 있거든요. 화면에서 그냥 하얗게 보일 수도 있어.
Artlist.io.
뮤드 마스. 제가 원래는 이런 peach 메이크업 할 때 아멜리 스파이시 피치 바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거 궁금하다고 하신 분 계셔가지고 이 볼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발라볼게요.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게 은근 바르면 생각보다 빔은 핑크야. 오 예쁘다. 스파이시 피치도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얘가 조금 더 웜한 느낌이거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살짝 쓸어주고 이런 느낌? 너무 예쁘죠? 이 광 미쳤다. 이제 머리하고 렌즈 끼고 옷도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머리하고 렌즈 끼고 왔는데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발라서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립 후보였던 템들 너무 예쁜 걸 많아가지고 조금 보여드리자면 얼터 피치볼 이것도 진짜 예쁘죠? 완전 복숭아. 복숭아템들 몇 개 보여드릴게요. 클리오 이번에 새로 나온 허니 코팅 피치 이거 얘는 조금 더 오렌지기 도는 것 같아. 그리고 밀크터치의 글로스 이 라인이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cool tone 컬러도 잘 쓰고 있는데 이 컬러 진짜 예쁘죠? 밀크터치 이거 피치 드롭 밑에 거. 좋네요. 그리고 요거는 저런 것들 바르고 안쪽에 바르면 좋을 것 같은 템인데 피 로지 70. 요건데 얘는 조금 더 복숭아 핑크? 백도 복숭아? 그런 느낌? 그리고 요거는 홀리카 필로이라는 틴트인데 요것도 진짜 복숭아 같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베이스로 깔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던 건데 밀크터치 커스터드 피치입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하트퍼센트 피치 밀크. 얘도 예뻐. 그리고 요거는 로맨 허니듀 멜론.
Artlist.io.
얘도 복숭아 재질. 그리고 요 밑에 얘는 페리페라 소갓이라는 건데 얘도 진짜 예뻐요. 요거 요 컬러 소왓. 좋네죠. 또 아워글래스 신상 컬러인데 이건 110호거든요. 요 위에 거. 요것도 진짜 복숭아 같아. 약간 구운 복숭아? 이런 느낌. 요게 센스. 요게 소왓. 마지막으로 이거 빼먹어가지고 매드피치, 물먹피치 얘도 진짜 예뻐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얘는 이런 좀 더 여리여리하고 맑은 느낌? 존예죠. 진짜 예뻐 이거. 이렇게 생김. 아이보리 베이지빛 옷 입었는데 머리는 약간 이렇게 꼬불꼬불한 컬 넣어서 묶었거든요. 화장이랑 잘 어울리죠? 속눈썹도 일부러 원래 붙이는 거랑 약간 다른 느낌의 속눈썹을 붙여봤고 렌즈도 축고정 렌즈인데 약간 브라운 느낌으로 끼워줬어요. 아까 기초할 때 끼고 있던 거랑 다른 렌즈거든요. 아 근데 블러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러셔를 콧잔등에 살짝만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약간 쉐딩 이쪽에도 발라주고 이 네이밍 헤이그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Artlist.io.
제가 작년인가 한번 복숭아 메이크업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색도 트렌드나 느낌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요즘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고 제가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랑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더보기란에 정리해둘 예정이니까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아 제가 요즘에 약간 웜 톤 미지근 이런 메이크업을 계속 올리고 있는데 유행이 그거라 가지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쿨 톤이잖아요. 그래서 여쿨 메이크업도 제대로 찍어볼 생각인데 뭐 어떤 메이크업 참고하면 좋을지 원하시는 쿨 톤 메이크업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